무지개 아들, 무지개 떡, 전이안, 전이안, 이안아, 주먹고기 그만 드시고요. 아드님, 이안아, 엄마, 엄마. 이안아, 오늘은 뭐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요. 한글을 알아볼 거예요. 한글이 뭔지 알아요? 한글은요, 세종대왕이 창제하신 건데요. 우리나라 말이에요. 한글 있기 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자를 썼거든요. 그래서 글을 모르는 사람이 많았는데 한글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글을 알게 됐어. 왠 줄 알아? 한글은 너무나 신비하게도 어, 너무나 쉽게 조합을 할 수 있거든. 그게 기역, 니은 같은 자음이 열네 개가 있고요. 아야, 어요 이 같은 모음이 열 개가 있어요. 그 스물네 개로요. 글을 만드는 거야. 이게 한글이거든? 엄마가 좀 이안이 크면 한글에 대해서 공부할 거거든요. 우리 이안이가 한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한글 공부하고 싶죠? 아이, 아이, 예뻐라. 아이고야. 우리 아들 자고 일어나서 엄청 기분이 좋네요. 엄마랑 열심히 나중에 한글 공부를 해봐요. 네.